루트 오분의 십팔 같은 경우를 간단히 나타내 보면 음, 루트 십분의 삼십육이 맞겠죠? 루트 삼 점 육이 될 거죠. 그죠? 네. 그러면 여기 루트 삼이 있고 얘가 이인데 이게 루트 사잖아요. 그럼 루트 삼 점 육은 여기 어딘가 있겠죠. 요건 사이에 있고, 루트 삼이 영 점 영이니까 일 점 칠삼이로 계산하기로 했고 영 점 영이를 더하면 일 점 칠오이가 되니까 이거 이보다 작으니까 이것도 맞고, 그죠? 루트 삼에 이고 여기 어디쯤 있다는 얘기죠. 루트 삼 플러스 영 점 영칠오이. 네. 루트 삼 플러스 일 나누기 이, 요거는 이라고 루트 삼 플러스 일 나누기 이 하면 이 점 칠삼이 나누기 이니까 일 점 삼 얼마 얼마 되죠. 이거는 일 점 칠삼이의 루트 삼보다 작으니까 이건 아니에요. 여기 있는 거야. 일 점 칠삼이. 이게 일 점 칠삼이니까 일 점 삼 얼마 얼마는 여기 있죠. 그렇죠? 네. 루트 삼 플러스 이 나누기 이 하면 삼 점 칠삼이 나누기 이 하니까 일 점 팔육육. 칠삼이보다 크죠? 이보단 작죠? 팔육육이고 여기 일 점 칠삼. 그죠? 요건 사이에 있고, 요거는 루트 이 점 오잖아요. 루트 이 점 오는 여기 있죠. 여기가 아니고 세 개.